자, 차세요. 오!
잘 맞았어요.
해설도 아니면서 이렇게 하지 마세요. 흔들렸는데요.
어디 살 거야?
알려주지 마세요!
골!
골! 네, 완벽한.
아, 아, 어디 살 거냐고!
그런 말 쓰지 마십시오. 어, 이거 찾았군요.
퇴장입니다. 퇴장.
<laughs> 대장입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세 장이에요.
윤서 선수 퇴장입니다.
이렇게 할 거면 세 장입니다.
물을, 물을 차면 퇴장입니다.
밉탕이랑.
자!
야, 어딘?
자! 중앙으로 간다.
아, 일단
어디?
다리 사이로.
이, 오, 좀 세게 차세요.
어, 세게 찰 거다.
어디 살 거냐?
강슛 타세요. 강슛.
아, 잘 먹었어요.
와!
와, 진짜 잘 먹었다, 그죠? 진짜 잘 먹었다. 진짜 잘 먹었다.
<laughs> 네, 진짜 라이스.
또 올라간다.
어.
네, 강슛.
어, 잘 먹었어.
예. 자, 좋은 상태고요. 오!
아, 왜 속여?
<laughs>
야.
방향 같았는데 조금 길었습니다.
안 속였습니다.
네, 안 속였어요.
말을 안 했습니다.
네.
윤서 선수 당황합니다. 빨리 서세요.
네, 지금. 자, 일단 카메라 보여주겠습니다.
빨리 서세요. 자,
이,
공판!
오!
잘 봤어요.
자, 자, 이제 골키 체인지입니다.
자, 마지막 한 골.
자, 이제 마지막. 오! <laughs> 알맞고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네.
어, 어, 없다.
야, 지금 군인인가요? 백골부대 군인인가요?
자, 또 어디서?
예. 네.
자, 또 누구 찰 차례야?
윤서!
윤서 찰찰.
자, 윤서 한 번 찼습니다.
아, 안 쳤어.
아, 안 찼습니다.
처음입니다, 윤서 선수.
<laughs>
윤서 선수. 하이!
어. 와!
양슈 됐으나 노골입니다. 양슈 됐으나 노골입니다.
오늘따라 안 찾아.
네, 안 차진다고? 네, 공한테는 안, 안 보여줬네요.
공격입니다요. 기습 공격.
자, 할매만 보여드리겠습니다.
윤서 선수 보여주세요.
싫어요. 어!
오, 나이스.
어?
참 잘 쳤어요.
자, 옐로 카드.
자,
이, 이 할아버지 옐로 카드.
와, 노골입니다.
모른지도 모르고 누가 이렇게 하래요. 축구는 이런 거 아닙니다.
자,
와!
잘 됐네. 자, 와!
옐로 카드. 오, 또 골. 자, 이제 마지막 슈팅, 슈팅.
마지막 골입니다. 경고!
<laughs>
경고입니다.
옐로 카드입니다.
다시 해야 돼.
삐. 오, 너골. 자, 윤서 두 개 성공.
세 개인데요.
자, 두 개 중에 두 개.
세 개라니까?
이윤서 승! 자, 지금까지 스포츠였습니다.